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LICENSE 취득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유지하고 이제 갱신은 어떻게 되느냐, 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제 토픽별로 쭉 이렇게 좀 이렇게 정, 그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요 내용이 대충 지금까지 제 경험상으로 제일 그 이메일이나 전화나 뭐 이렇게 문의를 주셨을 때 제일 궁금해하는 사항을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거의 제가 이렇게 끊어서 그 말씀드리는 영상 쭉 보시면은 뭐 LICENSE 신청하시는 데는 전반적인 그 감은 뭐 충분히 잡으실 거라고 뭐 확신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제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LICENSE를 뭐 신청을 해서 대행이 됐든 셀프가 됐든 해서 취득을 하긴 했는데 이게 그 유지하는 건 어렵지 않느냐라고 이제 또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지하는 거는 실상 취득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절차도. 예전에는 뭐 그 인터넷이 활성화되기 전에는 이제 뭐 우편으로 막 서류를 다 뭐 갱신 서류 이제 발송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좀 많이 이제 번거로움이 있는데 최근에는 다 온라인화 돼 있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LICENSE 유효 기간이 이제 삼 년입니다. 삼 년이고요. 그리고 삼 년마다 이제 한 번씩 갱신을 이제 하는 주가 있고요. 그것도 주마다 틀린데 또 일 년 내에 필수 씨피, 씨피라는 것도 이제 모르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씨피에 관련해서는 뒤에 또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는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삼 년 유효기, 유효기간인데 뭐 일 년마다 필수 취득 씨피가 또 씨피를 요구, 취득을 요구를 하는 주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마다 또 이게 틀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유지하는 거는 이제 삼 년마다 한 번씩 씨피를, 어, 취득을 해서 씨피 취득 증빙 자료를 가지고 갱신을 하면 돼요. 그래서, 어, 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보통 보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워싱턴주 같은 경우는 유월 삼십 날로 유효기간이 이제 끝, 이제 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십구 년도 유월 삼십 날까지가 유효기간이다. 그러면은 십팔 년도 전년도, 전년도 십팔 년도 전년도 십이월 말일까지 삼십일 일까지 씨피를 취득을 해야지만이 페널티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씨피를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갱신하는 게 아무 때나마 다 갱신이 되느냐, 그것도 아니고 갱신 시기가 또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보드에 들어가면은 갱신하는 그 링크가 있는데 그게 평소에는 활성화가 안 돼 있다가, 어, 연초 일월 일일은 이제 쉬는 날이니까 미국도 일월 일일 빼고 이일부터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이일부터 해서 사월 삼십 날까지 이제 갱신 시기거든요. 신고 기간이거든요. 갱신 신고, 신고 기간.
그래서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온라인에 들어가서 어, 접속해서 본인 이제 이, 뭐 취득, 그 CPA 취득에 관한 이제 정보 입력을 하고요. 그다음에 거기서 쭉 진행을 해서 그 보드 이제 시, 갱신료, 갱신료가 대략 한 이백 불 정도 돼요. 워싱턴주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이백 불 정도 그, 그 거기다 이제 카드 결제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갱신이 또 바로 이제 삼 년이 또 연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국내 또 저도 이렇게 보면은 대행을 해서 이렇게 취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조금 이제 하시는 일도 바쁘시고 이러다, 이러다 보니까 아예 또 이렇게 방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실상. 그래서 매년 이제 요맘때쯤 되면은 이제 제가 안내 이 뭐 메일을 보내드리기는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뭐 이게 개개인마다 계속 뭐 제가 그 케어를 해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 LICENSE는 본인이 취득을 하고 난 다음에 아, 내 LICENSE 유효기간이 여기까지구나. 그러니까 잘 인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CPA 취득은 언제 언제 해야 되는구나. 계획을 잡으시고, 예, 그래야지만이 그 때가 돼서 잘 갱신을 해야지 이게 inactive 상태에서 계속 방치를 하다 보면은 또 예를 들면 이제 또, 어, 그 갱신 시기를 넘어서 inactive 상태예요. 근데 이게 삼 년 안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실효 해제 절차, 그러니까 뭐 reinstatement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reinstatement 절차를 밟게 되면은 또 뭐 갱신이 또 가능합니다. 근데 또 비용이 또 수반이 돼요. 그만큼 또 페널티도 발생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쓸데없는 그 비용을 어, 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갱신 시기는 잘 맞춰가지고 갱신을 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예. 좀 그 귀찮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시기에 맞춰서 CPA 취득하고 갱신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또 inactive 상태에서 계속 방치를 해서 삼 년이 넘게 되면은 LICENSE가 이제 폐기가 돼요. 그러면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갱신이 안 되고 다시 처음부터 취득을 진행을 해야지만이 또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이제 몇 배가 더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가 있으니까 갱신은 때에 맞춰가지고 잘 해야 된다. 근데 유지하고 갱신하는 절차 자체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라는 거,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